사랑했던 그 사람을 몇 미터 앞에다 두고 나는 나는 말 한마디 끝내 붙일 수 없었다. 마주 앉은 사람이 누구인지 몰라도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고
아,
나는 그냥 돌아설 수밖에 없었다.
아우.
그 사람을 바로 몇 미터 앞에다 두고.
야, 태훈아.
나 잠깐만 잠깐만 좀
야, 바로 바로 할 때 꼭 작품을 그렇게 해야 돼?
아, 바로.
좀 좀 쉬었다 할게요.
바로.
이 가사에서 못 빠져나오겠어요. 저는 지금 네, 이렇게
어, 노래 진짜 잘한다. 정말 좋다.
내가 컨트리 코코 일집 할
노래 워낙
노래 잘한다.
때 저 습관을 버리려고 녹음을 너무 오래 했어.
어떤
처음에 골치 골치가 아프다다니라 이게 정말 댄스곡처럼 불러야 되는데 골치가 아프다다니라
굉장히 트롯처럼.
어.
아,
노래 계속 녹음할 때마다 어
그 쪼를 빼려고?
아, 그거.
저거를 빼려고 계속 오늘 녹
너는 너는 지금 너랑 나랑 일하는 거 아닌데 왜 나한테 그런 얘기를 해? 어, 네가 나 지금 제작하냐고.
그렇게 저걸 빼려고.
난 지금 아는형님 하러 나왔어요.
탁주가 된 거 아니야? 탁주가 된 거야?
자, 여러분 노래 들으셨죠?
네.
네.
에, 너무 좋았다. 손 한번 들어보세요.
네,
어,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았다.
네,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았다.
정말 좋아요.
어, 역시 에스파파.
너무 좋았다. 맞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자, 이제 여기서 한 번씩 배워보겠습니다.
네.
요, 뭐, 요 노래 그냥 난 안 배우고도 자신 있다 하시는 분.
노래 저는 이 노래 알아요.
우리는 저랑 경훈이는 노래를 잘 몰.
노래 몰라? 누구야?
저랑 경훈이는
김상배.
노래 누구야? 노래 몰라 누구야? 엎드려 뻗쳐.
아. 아, 왜 그래?
지금까지.
아, 요새.
아니 이제 배우러 지금까지.
아니, 선생님 요새.
아, 선생님 배우러 왔잖아요.
아, 아니, 학교 선생님 할때 왜 왜 그래요?
야, 무슨 소리야? 지금까지 그럼 이 내용을 설명할 때 왜 다 아는 척하고 듣고 있었어?
아,
아니 가사를 알려주시니까 듣고 지금 와서 노래를 부른다니.
아니 이거 지난주 숙제였었잖아.
알려주세요.
미리 알고 오라고.
미리 알고 오라고. 수근이 봐, 수근이.
야, 노래 교실에 올 때는 기본으로 알고 와야지.
그래, 니네 연습 좀 해.
아니 사연을 다 들어놓고 다
호동이 호동이 알아?
알지?
해봐.
불러봐 그럼.
해봐.
호동이 해봐, 호동이 해봐.
이 노래를 알면 해봐. 잠깐만 봐.
호동이는 말 한마디 끝내 붙일 수 없었다.
아, 좋아요.
근데 호동아, 웃음기 띄고 불러.
예?
저기
지금은 웃지 말고 불러.
목이 한쪽으로밖에 안 돌아가는 거야, 뭐야? 이쪽으로 돌아다니까 저 카메라가. 아니 왜 그래?
괜찮아.
감이 온 거야? 왜 그러는 거야?
호동아, 이 노래는,
이거를 이렇게 앉으면 되잖아, 이렇게.
어, 진지하게.
호동아, 이 노래는 너 지금 조금 전같이 약간 미소 띄고 부르면 안 돼.
어. 예.
사랑했던 그 사람을 몇 미터 앞에.
아니 수미야, 호동이한테 웃음기 빼래매.
나는 나는
저팔계 웃음기 빼래매.
너는 너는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고
여기만 갔다면 우리가 음을 못 찾아.
이제 웃음 터졌어.
나는 나는
이렇게 이렇게
그 노래 아니야, 수미야.
돌아 나는 그냥 돌아설 수밖에 없었다.
그 노래 아니야. 젠젠젠 약간 그 느낌.
젠틀맨이다.
나는 그냥 돌아설 수밖에 없었다.
밖에 없었다.
그 사람은 바로 난 밑 앞에 두고.
여기서부터 수미는 저 나가는 문까지 몇 미터인 것 같아.
나는 이게 이 노래의 핵심이야.
아니, 그러니까 맞춰봐.
핵심이야, 전부야.
몇 미터 앞에 두고
그러니까
그렇지.
갈 수밖에 없는 거야.
나가는 문이 몇 미터 한 것 같아. 그거 맞히면 내가 나가게 해줄게.
아, 아니야.
안 해?
이제 어 어 어 어 어 어 어.
그리고 자, 그러면 요거 대충 배워봤잖아요.
네.
그러면 어떤 분이 좀 자신 있을까요? 이제
이거는 뒤에 사랑했던 이거를 다 가사를 다 부르면 안 돼.
진짜 저는 맞습니다.
음. 사랑 느낌을 주고 뒤에는 느낌으로 그냥 몸으로 가야 돼.
몸으로 몸으로 해야, 몸으로 해야죠.
진짜 진짜
뒤에는 그냥 이게
안 내도 되는 거예요.
웃음기 빼고.
잠깐만. 아, 앉아, 앉아, 앉아.
진짜 웃음기 빼고, 모두 웃음기
진짜
드디어 강짜장으로 데뷔하는 건가?
빼고.
진짜 웃음기 빼고.
사랑해 그 사람 몇미터 앞에다 두고 나는 나
아, 감정 좋아요.
말 한 꺼내 붙일 수 없었.
어, 클라이막스.
마주앉은 사람이 누구인지 몰라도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고 나는 그냥 돌아설 수밖에 없었다. 그 사람을 바로 몇 미터 앞에다 두고.
잠깐, 잠깐, 잠깐만. 지금 마지막에 우와 이거 뭐죠?
비행기 비행기.
이게, 이게 뭐 지나가는 건가?
어, 자동차.
자동차.
몇미터앞에두고 그냥 지나쳐가는 자동차.
와, 근데 그렇게 가사를 안 할 거면 차라리 노래를 안 부르는 게 낫지 않아요? 뒤에 거의 가사를 안 부르던데.
그래, 사랑의 돈이 안 들렸어.
아니야. 목임에서 차마 그 말을 못 하는
응.
목이 메이는
거야.
목이 메이는 거지.
거예요.
목이
아.
목임에서
메이면
숨이
누나한테 감정적으로 이해했어요?
야, 임지에서 백 퍼센트 가, 마음이.
응? 왜 매요?
수미 마지막 이제 어.
이제 그럼 우등생 한번 불러야지.
자, 마지막으로
수미가.
마지막으로 수미가.
홍일점. 아.
자, 마지막으로 오늘 여기 저 김수미 학생 노래 부르고
근데 재훈아, 내가 도움이 안 되니까
진짜 진짜 웃음기 빼고.
노래 교실은 문을 닫겠습니다.
해줘야 돼. 아니야, 아니야. 안 될 때는 해줘야 돼.
아, 오늘 오늘 오픈했는데 오늘 오픈했는데 이거 오늘 문을 닫네.
자.
사랑했던 그 사람을 몇 미터 앞에 두고
어, 좋네요.
나는 나는 말 한마디 끝내 붙일 수 없었다. 마주 앉은 사람이 누군지 몰라도
더 쏟아내세요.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고 그냥 돌아설 수밖에. 나는 나는 나 <laughs> 돌아설 수밖에 없었다. 웃기지 마.
그 사람을
바로
요 부분!
몇 미터 앞에다 두고.
그 사람을 몇 미터 앞에 두고 탁재훈, 김수미 합격!
해봐.
자, 잘 상상을 해서 내가 지금 문제 내는 걸 잘 맞춰봐. 사실 내가 젊었을 때 스물한 살, 두 살 때, 이때 군대 가기 전에 수영복 방문 판매를 한때 잠깐 아르바이트로 한 적이 있습니다.
응. 응.
어떤 일이 생겼을까? 그게 뭘까?
정답! 이제 어떤 집을 재훈이가 눌렀는데 그 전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간 거야.
음.
짜증이 극도로 난 거야. 그래서 띵동 누구세요?
음.
저기 수영복 있는데요. 했더니 문을 열고 진짜 문 딱 열리면서 바가지로 물을 팍! 어, 물을 맞았어.
아니 들어 소금을 뿌렸어.
야,
소금을 물 말고.
아니, 물 뿌리려면 뭐하러 들으라고 그래.
야 그렇게 물 뿌릴 거면 나도 예상하고 내가 물안경을 쓰고 갔겠지. 어? 어, 수영 모자. 내가 수영복 파는 사람인데
근데
지금
수영 모자하고 나도 수영복 입고 물안경 쓰고 갔겠지. 물 쫙 맞아도.
아니 근데 우리가 답을 얘기할 때는 엉뚱한 답일 수 있으니까 화는 내지 마.
어, 미안해. 내가 너무 흥분했던 것 같아.
자, 정답.
어.
경훈이. 재훈이가 방문 판매하러 간 아파트가 있었어. 근데 이미 거기에 예전부터 속옷 도둑이 있다고 소문이 나 있었었어.
응. 응.
근데 아. 재훈이가 가방에 수영복 잔뜩 갖고 있었을 거 아니야.
응?
어.
재훈이가 소독 도둑으로 몰렸어.
그래서 맞았어?
아니, 이게 저기 수미야, 이게 실제 있었던 일이 아니고 실제 있었던 일이 아니야. 내가 방문 판매를 여기 어, 여기저기 다니면서 어.
했잖아. 했어. 근데 했어. 네. 근데 그 사람이 고민이 됐어.
어.
살까 말까.
응.
그래서 그 자리에서 실제 옷을 벗고 그 수영복을 입어보라고 그랬어.
어?
대문 앞에서.
내가?
어.
너 저 경훈이하고 호동이 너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어? 내가 지금 무슨 속옷을 훔쳐가 그거 아니야.
황당하다 그러니까.
자, 힌트를 좀 줄게.
어.
날 봐봐.
아! 수미! 들으라고
어, 들어,
들어와서 얘기하자고.
들으라 그랬어.
어, 들어간 적은 있어.
어, 어, 들어왔어.
당연히 방문 판매니까 들어가야지. 어, 어, 들어왔어. 자, 그때는 얼마나 내가 어렸고
들어와서
정답!
이뻤겠어.
정답!
어.
재훈이 형이 솔직히 잘생겼어.
어,
잘생겼고 매력이 있기 때문에 방문 판매하러 갔는데 거기서 그분이 어? 뭐 식사라도 하고 가실래요? 차라도 마시고 가실래요? 이러면서 형한테 약간 대시를 했어.
땡!
비슷해?
정답!
응.
아, 그.
좀 들어오시겠어요 해가지고 이제 들어왔어.
응.
그러니까 들어와서 앉아 있었는데 들어오니까
응. 응.
남편이 왔어.
물 바가지
아니, 수미는 왜 우리 문제를 맞춰?
안에다가
어.
우리 문제 오답을 맞춰?
아니야, 저, 저 정답.
갑자기 자훈이 형은
아니, 나한테 해야지.
저 스물하나고 어릴 때니까 잘, 잘생겼잖아.
어.
잘생겼어.
어, 어.
대신하려고 그러는데 남편이 들어갖고 되게 두드려 맞았어.
아, 오해가.
와.
정답 아닐까?
아니, 저도 난 정답인 것 같은데.
이건 거의 부부의 세계 아니야?
막장.
정답이지.
뷰의 세계 아니야? 뷰의 세계?
어? 야, 그러면 재훈아, 그러면
자기 잘생겼던 걸 강조하는 거야.
어.
네가 좋은 일을 당해서 나쁜 일을 당해서 힌트를 좀 줘.
아, 나쁜 일은 아니야.
자, 그분이 너무 첫눈에 반한 거야.
막 반한 거야.
근데 부잣집이었어.
어.
그래서 아빠 회사를 물려받을 생각이 없냐? 일을 그만두고.
어. 아니야, 거기까지는 안 가고 그 수영복을 다 샀어.
예. 가지고 있는 수영복 전체를 다.
어, 다.
저기 수미, 수미 나중에 티비 봐서 네 등만 나오더라도 실망하지 마. 어?
아, 이렇게, 이렇게 하지. 그 수영복을 다 샀어.
전체를 너무 놀라지 말라고. 이런 일이 자주 일어납니다. 집집마다.
정답!
그래서 나는 결국은 그 나이 때 이거를 끊습니다.
아,
정답!
네.
그 당시 때 형 스물두 살 때는 진짜 옛날이고 커피가 귀했을 것 같아.
그래.
수영복 방문 판매 들어오세요. 그래서 차 한잔 하고 가실래요? 그래서 커피를 이 집에서도 먹었어. 또 다른 집 판매하러 갔는데 그 집에서도 어, 커피 한 잔 드시고 가실래요?
맞아. 잠을 못 잤구나.
커피를 가는 데마다 커피를 다 마셨어.
어.
정답!
사랑이 듬뿍 담긴 편지를 받아서 gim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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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mme.
그 동네 자체를 고급 동네만 간 거네. 아니 그래서요 그 강남 쪽으로 다녔으니까
아.
어. 커피가 귀할 때다.
원래 우리나라 인심이 좋잖아. 그러니까
그리고,
그러니까.
그냥 안 보내고 계속 커피를 나한테 권하면서 나는 거절을 못하니까 아, 예, 감사합니다라고 커피 먹고 수영복 몇 개 팔고 또 딴 집 가면 또 커피 먹고 수영복 몇 개 팔고.
어, 어, 먹고, 또,
저는 어린 나이에 카페인에 중독이 됩니다.
하루에 보통 몇 잔 먹었어 그래서?
하루에 거기서 보면 한 많이 먹었어요.
많이 먹었을 때.
열다섯 대에서 스무, 스무 잔 훨씬 넘게 먹은 것 같아요.
우와.
먹지.
그땐 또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없을 때예요.
없지.
커피만.
뜨거운 커피,
그때는 커피 믹스보다는 그냥
뜨거운 커피.
믹스.
커피 세 숟갈이 프림 두 숟갈,
다 수저로 대충 타는 거.
그래, 그래.
이렇게 이렇게 설탕 두
어,
병에 담긴 거.
숟갈 이렇게.
어, 그래서 커피 때문에 나는 그 판매를 중단합니다.
근데 재훈아, 네가 조금 요령 있게 커피 한 잔 하세요 그러면 그냥 딴 거 홍차나 딴 거 주세요 하지 그랬어.
그렇지. 응. 네. 아, 거기서 내가 뭘, 거기는 찻집이 아니기 때문에 뭘 내가 그럼 메뉴판 좀 주세요 할까요? 어, 오케이. 자, 나는
어머, 수미야 뒷모습이랑 안 어울려 지금 웃음소리가. 수미야 웃음소리 안 어울린다니까.
아, 어떡해.
아유. <laughs> 아우, 나도 내가 싫다. 아우, 웃겨.
어.
아.
야.
다음 수미.
자, 다음. 다음 이제 수미. 수미 차례.
수미 누나.
니네 이거 맞추기는 어려울 거야.
아, 그래요?
내가 강아지를 너무 좋아해.
음.
그래서
오.
맞아, 맞아.
강아지를 한 번도 안 키운 적이 없어.
음.
근데 너무너무 사랑하는 우리 상식이가, 삼식이가 있었어.
맞아, 맞아. 강아지를 너무 사랑하시지.
십칠 년 살고 걔는 사람하고 거의 같아.
행복하게 살다 갔네, 십칠 년.
어, 그럼 말도 다 알아들어.
음.
근데 내가 녹화하고 와서 우리 삼식 이름을 불렀는데
식구였지, 식구. 어.
왜, 왜 그랬을까?
판토마임. 어.
그런 표정을 했어.
못 알아봐, 못 알아봤나?
내가 뭐라고 했길래?
저는 강아지가 왜 그랬는지도 이제
강아지가 왜 그랬을까?
정답. 분장을 많이 하잖아.
어.
근데 분장을 안 지우고 완전히 뭐 할머니 역할, 머리가 하얘가지고 딱 들어갔더니 이제 삼식이가 딱 보고 어? 누구지? 뭐 이렇게.
너
분장은 지우고 오지.
어.
근데 말을 했는데 내 목소리를 듣고
어떤 말일지.
어, 왜 그러지?
음.
왜냐면
참 가까워. 장훈이가 얘기한 거하고 거의 같아.
강아지들이 소리에 또 예민하니까.
소리 불렀어 일단.
아니면 삼, 아, 삼시가 해야 되는데 본인도 까먹고 복귀라! 그런 거 아니야?
아, 비슷하다.
일용엄니 전원일기 촬영을 끝나고 갔는데 계속 연기를 하다가 이 톤이 그대로 이제
어.
어, 연장이 된 거지.
굳어져가지고 와서 복귀라! 이렇게 부르는 거죠. 삼식아! 이렇게 부르니까 정답?
어, 맞았어.
벌써?
맞았어.
정답이야.
이게 맞아? 이게 맞다고?
정답이야.
정답.
벌써?
네가 영철아, 네가
벌써?
나, 난
조금만
일용 엄마 손으로.
진짜?
맞네.
활성이었네.
네 말이 맞네.
그래, 삼식이가 못 알아들었어.
내 말이 맞네. 네 말이 맞네.
못 알아듣고 이랬어.
어?
내가
아니 근데 이건
삼식아.
내가 가, 가갖고 전원일기 대사 많이 하는 날은
어.
어.
집 차에서 내려서 어. 엘리베이터 타도 이렇게 허리를 안 펴 내가.
예.
그리고 그날 나 내가 놀래서 아이고 삼식아, 우리 삼식아 내가 미쳤나 왜 이래.
어.
아이고 삼식아 이렇게 된 거야.
어. 완전히 그냥 그게
정확하게 맞.
소리에 민감한가?
나, 나 요즘
그렇지.
그럼
그 케이블 채널 어디 보면은 전원일기 재방송
응
어,
해주거든?
그래 요새 해.
해주는 데 있어.
근데 나 가끔 보는데 그게 몇 살 때야?
어
처음에
스물아홉 스물아홉에 시작했어.
스물아홉.
스물아홉에?
그 이십이 년 했어.
아니 근데 그거를 자세히 보니까 옛날에는 내가 어릴 때는 잘 몰랐는데 요즘 보니까 거기 나오는 수미가 진짜 젊어.
어 그래. 어
일용, 일용 엄니였지?
아, 지금 도, 돌이켜.
그래.
근데 일용이 분이 나이가 더.
내 선배님이야.
<laughs> 어.
그래갖고 박원수 선배인데 나보다 삼 년 선배야. 아이고 이 썩은 놈의 새끼야, 오살 놈 새끼야, 이놈 새끼야 막 때리고 끝나면 이제 선배님 수고하셨어요 이랬는데 어떡하냐 그랬는데 한 십 년 하다 보니까 선배로 안 보이고 아들로 보이는
어.
진짜로.
거야.
어.
가끔 회식도 가잖아. 그러면 야, 너, 너 한 잔 더 먹어. 막 나도 모르게 이렇게 되는 거야.
오,
근데 처음엔 놀래더니 당연히 어, 주 엄마 이렇게 되더라고.
아, 그 십 년을.
아니 근데 나
어.
이십이 년 했어.
궁금한 게 스물아홉 살 배우한테
시작했어.
어.
그걸 어떻게 하게 된 거야?
아, 이상하게 나는 사극, 사극이 안 된 얼굴이야.
고민이 많았을 것 같아.
음. 내가 사극하면 그 전도사 같대. 서양 전도사.
어, 맞아.
아.
서구적이야.
사극이 안 돼. 나왔다가 잘린 적도 있어.
어.
배역이 없는 거야.
어.
그리고 내가 애교가 없어. 그때도 좀 특이했어. 음. 왜냐면 선배님들 보면 무조건 하루에 열 번, 스무 번 인사를 해야 하는데, 얘 너는 왜 인사를 안 하니? 그래서 하루에 몇 번을 해야 돼요? 아까 했잖아요. 나 이런 식이야. 이러니까 다 미워했어. 뭐 농촌 드라마가 있는데 뭐 너 배역 있으니까 나와라서 갔더니 아무도 없고 박은수 씨만 있어.
어.
일용이만. 그래서 어 선배님, 아유 우리 부부인가 봐요. 그랬더니 야 네가 내 엄마야. <laughs> 당연히 부부로 알았지.
어, 그렇지. 맞아, 맞아.
그랬는데 내가 굉장히 유기에 강하고 깡다구가 있어.
어.
나는 미모보다 연기로 가야 돼. 스물아홉에 육십 대 노역을 한번 멋지게 해봐 해서 방송에서 나를 찾게 만들어 하고 한 거야.
응.
와.
그래갖고 맨날 시장 가서 할머니를 연구한 거야.
아.
할머니들이 거의 파는 사람이고 장 보는 사람이고 꼭 뭘 주물주물 자셔. 꼭 먹어.
어, 맞아, 맞아. 어, 맞아.
꼭. 일용엄니 역할 할 때 뭐 꼭 뭘 먹어.
막 그거 계속 뭘 먹어. 어.
어.
아, 맞아, 맞아. 기억나.
먹고 요 주머니 여기 이렇게 꼭 백이
맞아, 맞아, 맞아.
안주머니.
있는데도 내 주머니에 몸에 돈을 차야 안심이 되는 거야.
맞아, 맞아, 맞아.
그 목소리 톤은?
그래도 김수미인데 김수미를 아는 사람이 많은데 얼굴만 이렇게 칠하고 목소리가 똑같으면 안 돼. 목소리를 바꿔야 돼. 군산의 시골에 딸그만이라는 할머니가 있어.
어.
그 할머니가 목소리가 이랬어. 그 목소리를 연습 때도 안 보여줬어. 첫 녹화 날 대사가 한마디야. 깍두기 배역이야. 아, 내가 이걸 배추김치를 만들어서 본상을 받아 먹을 거야 싶었어. 그래가지고 첫 대사가 일용아 이놈아 일어나 해가 중천에 떴어 이거야. 그걸 아이고 일용아 일어나 이 썩은 놈아 해가 중천에 떴어 그랬더니 다들 카메라를 놓고 웃는 거야.
어.
그때 주조가 저 꼭대기 있잖아.
예.
거기에 요런 계단 있잖아.
음.
어, 이렇게,
양철 계단.
예, 내려오는데.
이렇게, 이렇게.
피 이현우 선생님 내려오는 소리가 다다다다다. 수미야, 너 그 목소리 어떻게, 어떻게 냈어? 야, 기가 막히다. 이렇게 나가 이러는 거야.
아.
그때 내가 속으로 해냈다.
인정.
야.
그랬더니 한 십 회 가니까 이 분량이 일용엄니네 집으로 오기 시작하는 거야.
깍두기에서 배추로.
다 메인으로 오는 거야.
완전 메인, 메인이었죠.
어.
거기에서 내가 연기 대상까지 받았잖아.
야.
그걸로. 수미 누나 멜로는 안 찍었나?
한 번도 못했어.
에로도 없었고.
에로는 하고 싶어.
그거는
탁 실장, 이번 영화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지?
중요한지는 압니다만 그래도 저도 반반씩 투자를 했는데 저는 왜, 예, 근데 왜 저희가 실, 실장입니까?
음. 그래, 뭐 탁 실장도 투자했으니까. 어, 자꾸 이러면 나 빠진다. 실장으로 해. 이번에 가문의 영광굴비 대박 나면, 어, 가문의 영광굴비.
아, 아 제목이
가문의 영광.
가문의 영광굴비.
탁 실장도 내가 대표로 시켜준다고 했지.
아,
음.
조건이 그겁니까?
조건이 그거야.
어.
아, 좀 불쾌하긴 하지만 그래도 의욕은 생기네요.
그 대신, 음, 그리고 신 감독은 뭐 아이디어 없어?
예, 신감독입니다. 아.
신 감독은 저 이 영화 쪽에서 가장 빨리 찍는 감독으로 소문나 있어서
보세요. 음. 어, 내가 좀 빨리 찍는 걸 좋아.
아, 무조건 한 방입니다.
네, 그리고 또 가장 쌉니다.
예.
음, 그래서 내가 섭외했잖아.
네, 싸고. 네, 싸고 또 빨리 찍고 그래가지고 아마 어저께 찍은 건데 오늘 개봉했죠?
맞습니다. 예. 네, 오늘 아침에 개봉했죠.
오늘 아침에 조조를 본 사람이 있다고.
예, 예, 오늘 아침에. 그렇죠. 여섯 시 반에 딱 개봉했는데.
근데 스토리를 모르겠다는 사람이 전부 대부분이었어요.
편집할 때 잘못 끼워서 편집했더라고.
어.
원래 반전 영화였는데,
반전 영화인데
아, 반전 영화인데.
예, 뒤에 걸 앞에다 꼈어요, 모르고.
그 엔딩을 급하니까 중간에 넣더라고.
어. 아.
야, 고맙게도 두 분 다 보셨네요.
어, 봤지?
예, 예, 예.
아, 이게 뭐 본래도 본 게 아니고.
예. 자, 가문의 영광굴비 제목만 딱 듣고 생각난 건데
예.
응.
일단은 주인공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일, 일단 여자 주인공으로는 우리 김수미 쌤이 당연히 하실 거고 남자 주인공은 또
중요, 중요하지. 그럼 음, 내가 굴비, 굴비처럼 아주 귀하게 생겼잖아.
예.
아, 남자 주인공은 또 탁 실장님이 또 함께 해주시고.
네.
그렇지.
네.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 영화의 주인공이 세 명입니다.
응.
맞습니다.
그래서 한 자리가 지금 비어요. 그래서 제가 미리 오디션 공지를 냈습니다.
응.
공고를 냈어요.
응. 응.
자, 당장 한번 들어오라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오디션 들어오세요.
아니, 그 가문의 영광굴비면 영광.
어.
안녕하십니까.
아.
아, 어휴, 환칠한.
아, 아, 못 보던 친구들인데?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오, 어야, 어우, 저 친구.
아, 배우들이에요?
아, 저
안녕하십니까? 어, 배우들이에요?
어유. 어, 배우들입니다. 예.
아, 처음 보는 배우들 같은데? 오늘 이게 무명만 나왔지?
아, 아니에요. <laughs>
아, 아 배우들이네.
가문의 영광굴비 마지막 남은 주인공 오디션을 시작하기에 앞서 일단은 대표님하고 실장님께 자기소개를 한 번씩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이야.
어우, 뭐야?
안녕하세요. 나의 키다리 아저씨에서 키다리 아저씨 역, 역할을 맡았던
어.
아,
키다리 아저씨에서 사다리 역할을 맡은 거 아니야? 예? 전혀 그렇게 보이지.
뭐 제가 이런 말씀 좀 드리면 좀 건방질 수 있는데 제 연기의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습니다.
예.
오,
아.
아, 그래서 저는 키다리 아저씨뿐만 아니라
음.
저기서 봤어. 나는 나는 소방관이다에서 또 사다리 역할로 나온 거야.
네, 사다리, 농구 골대, 뭐 지미집, 고목나무,
아, 어, 지미집.
이야.
기린, 공룡, 백구까지 백구까지 일 인 천이백오십이 역할을 할 수 있는 가성비 갑!
공룡, 공룡. 스티븐, 스티븐 스필버그가 그렇게 탐낸다던 배우가 저가요.
네. 아, 혼자서 여러 가지 역할을 한꺼번에 다 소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출연료가 조금 세이브가 되는 그런, 예, 잘
당신이 뭐 돈 걱정까지 할 필요는 없어요.
돈은 뭐 얼마든지 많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주인공 역할 하나만 딱 하면 돼요.
어머. 네네.
알겠습니다.
아, 아,
하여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차피
아니 근데 이 서장훈 배우가 좀 유명하긴 합니다.
근데 아, 신,
아 유명해요?
예, 어, 예.
신감독 여기 두 번째 그 모자 쓴 배우는
저 친구는 그냥
어, 예.
얼굴이 좀 커서
이술과 심순의 이술 같은데 그냥 아닌가?
음, 글쎄.
그래서
안녕하세요. 어,
어, 누구죠? 어.
탁월한 몸매?
아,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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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면 탈락.
어,
예. 동생 봤으면 사랑받는 강호동입니다.
어.
어, 얼마 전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그 이태원 뭐 클래스에서
오, 막 그분이야?
어, 이태원 클라스.
예, 주연으로
어,
어, 주연?
그, 네, 그 박새로이와 저는 이제 이 강가로이, 예, 제가 박새로이를 뚫고 제가 이제 예, 오디션에 선발이 됐습니다.
아,
박서준 씨인가요? 그때 주인공.
그렇죠. 예.
거기서 지금 뭐 법정 싸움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명예훼손으로 지금 고소를 당하고 있다는 것 같은데.
제가 그 외모로 박살냈잖아요. 아, 박서준 씨랑요?
네네네.
네.
아니, 막말로 제가 그분한테 밀릴 게 뭐죠?
어?
제가 그분한테 밀릴 게 뭐죠?
어? 어?
그거는 나중에 따지고 앉으세요, 일단.
어?
아니 저 대표님, 대표님,
앉고 어, 지금 자세가 어, 다리
어? What?
대표님,
내리세요.
What?
다리 내리세요.
아, 외국에서 왔구나.
아, 외국인인가요?
아, 외국인.
네, 그렇습니다.
대표님 혹시 중국 사람이에요?
<laughs> 외국인. Uh, from from U S A, American.
아하.
아메리칸이요?
Okay.
어, you speaking English?
Oh, very. Yeah.
Yeah, I thank you.
Thank you. Hi.
My name is Smith.
아, 한국 잘, 잘 몰라 몰라요.
한국말 몰라요.
몰라요.
아, 외국 사람도.
몰라.
앉아서 다리 꼬지
어.
아, my my introduce 어, 소개.
마세요.
어, 어, 할리우드에서 이미 대박 영화 했어요.
어.
아, 아,
어, 무슨 영화 했어요?
어, 앤트맨 주연이에요.
아, 아, 아.
앤트맨. 앤트맨. 아, 놀라겠지만 지금도 어, 변신 상태예요.
아, 개미예요?
변신 상태 앤트맨이에요. 아, 아빠가 한국 사람, 어, 엄마는 여주 사람이에요.
어. 어.
그래서 한국말 잘 못해요.
어, 혼혈이네.
아, 가본 적 있어요?
아, 그 여주가 켄터키주에 있죠?
아, 예. 아, 그래서
아,
Made in 양평 아니에요?
아, 양평 여주.
켄터키죠.
예.
저기 그 외국 이름이 뭐죠?
앤트, 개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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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미 퍼먹어? 어, 개미 퍼먹어. 어.
아, 너, 나 어떤, 어디? 저 죄송한데 저 박서준입니까?
아니 저는
강호동입니까?
박서준입니다.
박서준입니다.
가, 가까이 있는 이분은?
어, 이 친구는 이 친구는 매니저 아니에요?
어, 어, 훤칠한데?
안녕하십니까. 아닙니다. 저는 이천십팔 아는형님 남우주연상을 받았던 경력이 있는 수상자입니다.
아, 맞아.
경력이 너무 약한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노래하는 뮤직비디오에 다수의 연기 경험을 갖고 있습니다.
대사가 한마디도 안 나와서 참 좋았던.
아,
예.
맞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아, 뭐죠?
어, 이거 뭐야, 뭐야. 어, 크로마키인가요?
어, 저, 저, 저분은 뭐죠?
어, 씨지 연기인가요?
야, 진짜 얼굴만 있다.
이천십구 년 아는형님 배 여우주연상을 받은 천의 목소리 스티븐 시갈이라고 합니다.
아.
<laughs> 스티븐 시갈 씨예요?
아, 시갈.
우리 김수미 우리 여배우님의 노래를 우리 김정민 씨가 부르는 걸로 한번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아, 그래.
진진진 젠틀맨이다.
아, 너무 돌려받기 아닙니까? 너무 돌려받기 아닙니까?
지금 우리 영화에 저 부분이 하나도 안 들어가잖아요.
아, 아, 그래도 여러 가지 다양성을 봐야지.
그러니까요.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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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예요?
안녕하십니까?
겸손합니다.
나가 있어요.
기생충이란 영화 아시죠?
어?
음.
알지?
어, 기생충 알죠?
네, 기생충이란 영화의 아이디어를 제가 드렸습니다.
오.
어.
아,
제가 실제로 어느 한 부자의 집에 사분의 일을 빌려서 살고 있었습니다.
아우.
아, 실제 그거
네,
어, 알죠, 알죠.
너 소문은 들었어.
그래서
어, 소문 들었어요.
유명하죠.
봉준호 감독님 거기서 영감을 받은 거예요?
아,
거기서 영감을 받으셨죠.
봉준호 감독님이요?
네.
제가 아. 전화해볼까요?
굳이 전화까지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니, 겁먹지 말아요.
해도 대박이다.
통화 안 되시니까.
그렇지.
그다음에 안경 끼고 반바지 입은 사람.
어, 저분은 뭐죠?
네, 지금 요새 유행하는 트렌디한 옷을 한번 입어봤습니다. 현재 드라마를 찍었거나 현재 활동하는 배우는 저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
아,
저는
어, 드라마.
활동을 했어요?
송승헌이라는 배우와
어?
어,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최근에 저녁 같이 드실래요를 이제 마쳤고요.
아,
오.
그러면은 우리 영화에서 지금 가문의 영광 굴비니까 굴비를 좀 흉내낼 수 있나요?
음. 어, 이거 하면은 거의 뭐 유력하죠.
네.
예.
아, 근데 우리가 시간을 좀 절약하게 생선 역할은 그냥 생선 실물을 쓰고 그냥 연기를 봅시다.
보리굴비. 네. 아.
가문의 영광 굴비가 자린고비 스토리인 거죠?
아니죠.
아니죠.
아닙니다. 우리
조, 조폭들의 어두운 세계를 그린 영화입니다.
굴비. 예. 어.
그랬어요?
그래요?
네.
어, 선생님, 저도 몰랐는데 선생님.
어.